그러니까 왜 뚱뚱하면 왜 이렇게 여성에게는 야박한가? 너무 알고 싶지. 그럼 일단 이거를 인정하고 들어가야 돼. 여성과 남성은 동일한 취급, 동일한 대우를 받을 수 없어. 그냥 아예 다른 종족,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애초에 다른 잣대로 봐야 된다. 뭐 우리가 외계인을 그냥 외계인으로 생각하잖아. 동물도 그렇고 그런 개체로 봐야 돼. 그러면은 어떤 대전제가 필요하냐? 남성의 가치는 증명해야 되는 가치, 전쟁에서 싸워야 되고 뭐 져서 죽으면 그냥 그 어떤 보상도 없는, 그냥 아무도 모르는 그런 존재인 것이고, 여성은 뭐 증명해야 될 거 아무것도 없고 그냥 존재 자체만으로 사랑받아야 되고, 너 왜 사랑받아야 돼? 이유가 없어. 그냥 존재 자체가 이미 뭐 신인 거야. 엄청나게 막 고귀한 존재인 거야. 그러면 질문이 들어가는 거야. 그럼 그 여성은 왜 대체 고귀한가? 말 그대로 앞에서 뭐라고 했어? 존재 자체가 고귀하니까. 그 존재 자체가 왜 고귀한데? 모습이, 외형이 그러하기 때문인 거야. 우리가 애완동물을 키우는 거랑 뭐 비슷한 건데, 그지? 뭐 과시용이 아니고서는 비주얼이 좋으니까 키우는 거 아니겠어? 똑같은 거야. 그래서 여성한테는 이 통통하다, 뚱뚱하다 이런 개념 자체가 아예 성립될 수가 없는 거야. 즉 여성한테는 뚱뚱한 게 죄야. 돈이 많으면 좀 감가상각, 좀 고려해줄 만한 상황이 된다는 절대 그것은 남자한테만 해당이 돼. 남자는 그래도 뚱뚱하면 일단은 비난하면 에이 왜 이렇게 뚱뚱해 너 뭐하냐 이렇게 해도 돈이 많다고 하면은 아 바쁘 일하느라 바빴네 그러고 넘어가. 근데 여성이 너 뭐 CEO 됐어. 그 아무짝에 조금의 플러스도 주지 않아. 그래서 어쩌라고 이게 돼. 근데 왜 뚱뚱한데? 이렇게 질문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왜 똑같이 안 봐주냐라고 해서 안 돼. 애초에 여성한테 돈이 많기를 기대하는 것도 아니고 남자처럼 열심히 근육을 막 키우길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살아 숨쉬는 것 자체로 대접을 해주고 싶은 그런 존재인 거야. 왜 해주고 싶어? 사랑스러우니까.